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리겠습니다. GT 운세 보겠습니다. GT 오늘 운세는 완주 기사가 나와서 뭔가 이럴까 저럴까 움직임이 그리고 활발하진 않지만 골똘히 뭔가 계획을 하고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아 보여요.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완주 나이트가 나왔죠. 완주 나이트가 나와서 지금 달리다가 조금 쉬고 있죠. 쉬고 휴식을 취하지만 또 오후 되면 하반기 되면 또 열심히 뛰어가지 않을까 보입니다. 자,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 운세는 Ten Sword가 나왔죠. 뭔가 결정을 하고 자잘한 거 정리하고 승리하고 도둑을 때려잡고 뭔가 새로운 광명을 찾을까요? 자, 토끼띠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 운세 완주 6이 나왔죠. 표범을 데리고 어떤 승리에 도취했을까요? 뭔가 그 포상을 받으러 어디 들어가는 것 같아 보이고 어떻든 오늘은 내 맘먹은 대로 잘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 운세는 완주 7이 나왔죠. 이거는 밖에서 도둑을 지키고 있지만 이거는 끝까지 잘 지켜야 돼요. 안 지키면 안에 공주를 납치당할 수 있어요. 끝까지 잘 긴장된 마음으로 오늘 잘 보내보세요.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8펜타클이 나왔죠. 어우, 정말 장인 도자기를 하고 있네요. 열심히 일하는 하루, 나의 인정받는 하루, 공을 세우는 하루, 바쁜 하루 보입니다. 자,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 14번 절제가 나왔죠. 어떤 일에 이럴까 저럴까 두 마음 고민하고 결정 짓지 못하고 하지만 맨 처음 생각했던 거를 한번 택해보세요. 양띠 보겠습니다. 자, 양띠 오늘 운세는 저 펜타클 여왕 우아하게 나왔죠. 어떤 현실적으로 여왕처럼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결실, 결과물 정말 타로 카드처럼 행복한 날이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완주 ten이 나와서 오늘 책임감을 가지고 힘차게 걸어가야 될까요? 힘겹게 짊어지고 가야 되나요? 너무 힘들면 분산하시길 바랄게요. 너무 책임감이 강한 하루, 일이 많은 하루, 스트레스, 체력, 몸과 체력이 힘들 수도 있는 날로 보입니다. 닭 보겠습니다. 닭은 자 17번 17번 스타 카드가 나와서 별처럼 빛나는 하루가 될까요? 반짝 빛날까요? 스타는 지키기 힘들죠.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는 하루, 보상받으려고 노력하는 하루 보입니다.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16번 타워가 나왔죠. 타워 이러는 뭐 고흐의 뭐 별이 빛나는 밤에 같아 보이네요. 어쨌든 타워는 외부의 영향으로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서 나를 가만 안 놔둔다든가 주변으로 인해 내가 인기가 있을까요? 뭔가 골치 아팠던 일이 해결될까요? 어쨌든 외부의 영향이 있는 거니까 잘 살펴보시고 말 조심, 사람 조심, 겸손해 보시면 어떨까요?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 운세는 펜타클 2가 나왔죠. 현실적인 고민이 있을 것 같아 보여요. 현실적인 고민, 갈등, 두 마음 이럴까 저럴까 하지만 뭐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자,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하세요.